조금 더 서로에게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거죠. 어떤 게 제일 흔해요? 동료 관계에서 틀어졌을 때 유형을 나누고 있잖아요. 네 가지가 유형 중에서 대략 대립되는 유형이 끝에 가면 이런 것들이 있어요.
오늘 교육을 통해서 다양한 사람들도 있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에 업무를 할 때도 저희 장점을 살려서 함께 해가면 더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대가 됩니다.
어, 사실 우리 중간 관리자들이 선생님들의 성향이나 성격들을 보면서 업무 분담에 대해서도 항상 고민이 많이 되었었는데 오늘 교육을 통해서 아, 기질에 맞게 또 성향에 맞게 선생님들을 더 정확하게 알게 돼서 정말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그동안 우리 교사들이 이렇게 함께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았는데 오늘 동심의 힘을 빌어서 우리 교사들에게 힐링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우리 교사들의 어떤 기질이 있는지 제가 한 번 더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고요. 거기에 맞추어서 우리 선생님들과 잘 어울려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제가 기운을 받은 것 같습니다.